안녕하세요. 촌집 노을과 바위솔입니다. 오늘 태풍 온다고 했는데 다행히 일본으로 가고 날씨가 너무 화창한데 구름이 너무 예뻐서 마치 동화 속 세상처럼 구름이 너무 예뻐서 자구들이 너무 빽빽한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자구를 떼어줬는데 그걸 심어줘야 돼서 한번 구름도 같이 보여줄 겸 이렇게 다시 한번 찍게 되었어요. 요 돌 작업은 미리 해놨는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돌 고정시킬 때 그냥 저는 편하게 가정용 실리콘을 써요. 굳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어차피 이렇게 붙여놓고 그냥 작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편하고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배수가 잘 되게 밑엔 자갈을 많이 깔아주고요. 이 흙들도 밭이랑 밭 흙이랑 산의 부엽토, 산에서 그냥 같이 채취해서 이 돌멩이나 많이 그치기 때문에 다른 그런 거는 섞어주는 건 없어요. 그냥 밭에 자연적으로 나오는 산에 나뭇잎 썩고 하는 그런 흙들을 그대로 사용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이 향나무도 제가 저번에 사면서 여러 개를 같이 사는 바람에 계속 얘를 같이 심어주고 있는데
야, 이거 더운 데서 찍어야 되나 이거? 햇빛,
안 돼. <laughs> 구름 때문에 찍어야 돼.
햇빛. 와, 햇빛 쨍쨍한데 지금.
안 돼.
살짝 그림자진다. 반대쪽 찍으니까.
지금 한여름 제일 바위솔들이 제일 힘든 시기인데 지금은 최대한 아예 손을 대면 안 되는 시기인데 지금 요 며칠 일주일 사이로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이 자구들이 너무 커져서 바람이 안 통해서, 바람을 안 통하면은 모주도 물러질 수도 있고 자구도, 모주가 죽으면 자구도 같이 죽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구를 지금 떼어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아예 물도 안 줄 거고 그냥 뭐 자라지도 않겠지만 죽지만 않게 그냥 마른 흙에 심어주고, 물도 거의 한 1, 2주 지나면 분무만 해주고 거의 안 줄 거예요. 핀셋 어디 갔지? 핀셋 없어졌다.
어디 또 꽂아놓은 거야, 이거?
어디 놔둔지 모르겠다 또. 이렇게 흘러내리는 부분은 나중에 이끼로 다시 마무리를 해주고요. 이거는 이틀 전에 제가 떼놓은 거라서 지금 마디도 다 말랐을 거예요.
그거 이렇게 꽂아? 뿌리가 없네?
이라고 있으면 나중에 실뿌리가 나와서.
이게 뭔데, 이름이?
얘는
로즈가.
아니, 얘는 유토피아.
유토피아.
얘는
다 유토피아 아이가, 이거? 다 똑같이 생겼는데. <laughs> 다 똑같이 생겼는데?
<laughs> 얘는 틀려. 지금 이 꼬리가 바짝 말랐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놓고 반 그늘 오후에 잠깐 해가 들어오는 곳에 그냥 놔둘 거예요. 저희가 또 한 일주일이나 열흘 뒤에 올 거라서 그때까지는 물 안 주고.
자기 혼자 온다고? <laughs> 일주일 10일에 혼자. 나한테 얘기도 안 해놓고서.
내가 오면 자기도 오는 거지.
나 이래야지. 먹고 살아야 될 거야, 이가.
지금 이 밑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거의 심는 거는 다 과정이 똑같아서 별로 힘든 건 없어요. 나중에 이런 부분에 이끼로 약간 보충을 할 거고요.
예쁘네. 그거 좀 더 세야라.
그리고 향나무는 근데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얘만 좀 이렇게 꽂아서 물을 살짝 줄 거예요. 매직이 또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자기 일로 와봐. 오늘 며칠이지?
오늘이 7월 4일.
2000 22년 7월 4일, 7월 4일.
응.
얘 이름이 제노비아. 이름이 좀 고급스럽지? 제노비아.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고 날짜를 적어놓으면 시간이 좀 지나도 언제 분갈이를 했는지 그걸 알 수 있어서 기록이 할 수 있어서, 그것도 제가 이름을 잘 잊어먹었는데 이렇게 기록해 놓으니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
오늘 건 심플하네.
봐봐. 이것도 조금 전에 먼저 분갈이를 한 건데 이거는 큰 팝창에 자구를 뗀 거. 얘도 물은 하나도 안 주고 그냥 이 상태로 다음에 내려왔을 때 살짝 분무만 해줄 거예요. 지금 이 새끼들이라서 제일 지금 힘든 시기라 잘 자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모체가 너무 새끼를 많이 달아서 바람이 안 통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뗐어요.
끝났나?
응. 하늘 봐봐.
심플하네, 깔끔하네. 자, 오늘 또 와, 구름 봐라.
나중에 또 노을 볼 수도 있다.
구름이 완전 완전 뭉게구름이다.
오늘 진짜 예쁘게 노을 볼 수도 있겠다.
구름은 너무 예뻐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봐요. 빠빠이.